아, 이번 퀘스트가 너무 짜증나는 게 야생신을 15마리를 해야 되는데 내가 야생신 카드가 하나도 없어. 심지어 야생신 카드들은 코스트도 높아서 그 전에 게임이 끝나. 내기도 전에. 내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거나 뭐 아예 안 잡혀서 안 잡힌 상태로 끝나거나. 이걸 깨라고 만든 거야 뭐야 대체 게임이. 어? 하스스톤 요즘 이용자 수 얼마나 되려나? 전성기에 한 20%밖에 안 하지 않을까? 야생신 15장 내기 이게 진짜 깨라고 만든 미션이냐 이게. 야생신 기본 코스트가 한 8에서 9 이상인데 다. 심지어 카드 깡해가지고 전설 야생신 안 나오면은 깨지도 못해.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걸. 제가 원래 이런 이벤트는 항상 다 깼는데 이번 거는 걸렀어요. 그래서 깰 수가 없어. 그리고 일일 퀘스트도 그지 같은 것만 떠가지고 reroll 돌리면 더 짜증나는 것도. 그래서 깨지 말라고 해놔. 내가 게임할 때 제일 때려치고 싶을 때가 과금 유도보다 이런 거 있을 때. 과금은 솔직히 당연히 게임이면은 게임 회사도 돈 벌어야 되니까 과금 유도는 할 수 있어. 그래서 난 그걸 이해해. 근데 이런 식으로 좀 꼬우라고 해놓는 시스템이 있을 때 진짜 게임 때려치고 싶어요. 그럴 때는. OP 캐릭터 과금해서야 얻을 수 있다? 뭐 그래 인정해. 스킨? 전설 스킨 돈 내야만 쓸 수 있다. 그래 그런 건 뭐 이해해. 근데 기본적으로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 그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못 즐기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전보다 못한 성취감을 느끼게 할 때 진짜 게임 때려치고 싶어져. 근데 하스스톤이 이번에 솔직히 난 너무 짜증났어 이런 거 보면서. 아 그래서 솔직히 이제 하스 별로 안 하고 싶어요. 그냥 이런 게 너무 기분 나쁘게 해 나를. 그냥 뭐 예쁜 스킨 비싸게 팔아. 그런 건 오케이. 얘네들도 돈 벌어야지. 근데 이런 건 우리가 그냥 이용자들이 그냥 하는 거잖아. 근데 이런 것들을 꼽게 만들면은 그냥 정 떨어진다고 이런 게. 불쾌해요, 진짜. 나 이런 거 볼 때마다 불쾌해. 게임을 하라고 만든 거지, 뭐 때려치라고 하는 거지. 그냥 아 너는 나는 너무 이런 게 기분이 나빠. 그냥 이런 게임 할 때. 하스스톤만 그런 게 아니야.